팀장님, 이거 냉장고에서 꺼내온 차인가요?
와, 그러게. <laughs> 차를 왜 이렇게 깔끔하게 잘 타셨냐.
아니, 이런데 구석에 때 같은 게 하나 있을 법한데, 너무 깨끗해요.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이 차가 진짜 귀한 차야. 얘가 1.6 디젤 차거든. 연비가 끝장나. 고속 연비는 한 18에서 20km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세금이 20만 원대거든. 거기에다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4륜구동차가 거의 흔하지가 않아. 와, 진짜 미쳤다.
오.
우리 형님 누님들이 이 차 문의를 너무 많이 주셔. 근데 차가 너무 비싸가지고 소개를 잘 못 해드렸어. 그만큼 감가상각이 진짜 잘 안 되는 차거든. 근데 킹카에서 1,000만 원대에 오늘 준비를 했어. 근데 차량 상태가 좋아. 거기에다가 추가 옵션도 딱 실속형 추가 옵션 적용되어 있다고 보면 되고, 야, 진짜 차 상태 끝장난다. 자, 오늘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가성비 넘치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정말 귀한 차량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4륜구동의 SUV 연식은요 20년형입니다. 자, 함께 가시죠. 어우, 너무 좋은데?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인기 절정의 올뉴 투싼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페이스 리프트를 거친 자 20년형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올뉴 투싼 4륜구동 찾기라는요 너무나도 힘듭니다. 자, 중고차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감가상각이 별로 안 돼요. 가격 방어가 너무나도 좋은 올뉴 투싼 차량을요, 킹카에서요 오늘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올뉴 투싼 4륜구동을 원하시던 형님 누님들은요, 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6월에 등록된 올뉴 투싼 1.6 4륜구동의 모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추가 옵션으로는 스타일팩 그리고 베스트 초이스, 자, 추가 옵션으로 적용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까지도 실용적으로 잘 넣어둔 차량이기 때문에 와우, 구매하셔서 운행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을, 자, 옵션까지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9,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차량 색상은요, 더스크 블루 색상에 관리하기 편하면서도 다 도시적인 느낌까지 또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자, 올뉴 투싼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후드 부분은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스타일 패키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릴 부위도요, 와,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광이 반딱반딱하게 살아 있습니다. 자, 전면부 범퍼 하단 부위까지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우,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요, 와우, 타이어 트레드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또 중고차를 구매하시다 보면은 타이어 트레드 없어가지고 맨질맨질 하면은 또 목돈 들어가잖아요. 자, 하지만 이 차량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요, 제 마음까지도 편안해집니다. 자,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스타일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도어 쪽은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 역시 와우, 문콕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 나오는 게 있잖아요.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 역시 와우, 깔끔합니다. 자, 뒤쪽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방 팔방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올뉴 투싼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타이어는요, 24년 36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전반적으로 운전석 쪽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올뉴 투싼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올뉴 투싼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이 올뉴 투싼 1.6 4륜구동 차량이잖아요. 자, 가격 방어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가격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있었고요. 우리 형님 누님들이 문의가 너무나 많았었는데, 자, 늦게 준비한 점 킹카에서 오늘 가성비 있게 준비한 점 꼭 어필을 해드리고 싶고요. 자, 1.7 모델 같은 경우에는 미션의 고질병 플라이휠이 잘 나가잖아요. 하지만 개선된 미션이 적용되어 있는 1.6, 자, 7단 듀얼 클러치가 적용되어 있는, 자, 올뉴 투싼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으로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항시 4륜구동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또 전동 테일게이트까지 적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올뉴 투싼에서 전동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들 보기 힘듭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부위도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요새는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감은요, 끝장납니다. 와, 또 그리고 LED 등까지 또 추가 옵션으로 적용을 해놨고요. 자, 공간감은요, 아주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자, 올뉴 투싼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비흡연 차량이라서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실내 상태가요, 미쳤습니다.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올뉴 투싼 차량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휀다 부분은 아주 깔끔합니다. 거기에다가요, 광발도 살아있어서요, 차가 반딱반딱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 상태는 주차흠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도어 쪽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도어 쪽 와우, 문콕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까지 외관 상태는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차주님께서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자, 주차하다가 자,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쑤잖아요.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아이구야, 교환 품목이 하나가 있네요. 자, 보조석 쪽 앞도어가 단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어떤 부분에 교환이 있고 어떤 부분에 판금이 있는지 잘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하고요. 자, 앞도어 쪽 이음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게 실속 있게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킹카에서 오늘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요, 마지막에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자, 상태 점검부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엔진 상태뿐만 아니라 미션 상태까지도 아주 양호한 올뉴 투싼 1.6 차량이고요. 연비 세금 저렴하기로 또 소문나 있는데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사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올뉴 투싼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공간감은요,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시트는요, 와, 미쳤다. 진짜 사용감이 크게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요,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이라서요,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2열 역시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와, 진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암레스트 공간에 2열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빠르게 1열로 이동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좋은데요? 신난다, 신나! 1열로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윈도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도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윈도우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와, 숨이 눌린 데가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테일게이트 4륜구동 제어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는데요. 와, 진짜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실내 상태 진짜 끝장나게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얘가 이제 디젤 차잖아요. 근데 되게 정숙해요. 관리 상태 끝장나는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요, 뭐 스티커 흔적이나 끈끈이 흔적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89,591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눈밀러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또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있잖아요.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밖에 세워놓으면 차 완전 뜨거워지고 겨울철은 춥잖아요. 요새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또 이제 아침에 새벽에 일찍 출근하시는 형님들 있잖아요. 딱 따뜻한 데서 딱 나와가지고 차 탔는데 막 추워. 막 그러면 회사 가기 싫어. 막 이런 마음 생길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요, 블루링크 이용해서요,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요. 자, 탑승 전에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물론 형님들도 좋아하시지만 누님들이 그렇게 선호하시더라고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위로 나와 있잖아요. 이게 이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거든요. 이게 보기가 편해. 시인성이 좋아요. 자, 거기에다가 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폼 프로젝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됩니다. 또 이게 지원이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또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티맵 같은 경우에는 7점 이상이면 보험료 8%, 100점대는 무려 15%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와우, 정품 내비게이션도 이쁘게 잘 들어 파랑파랑한 게 너무나도 좋고요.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 봐보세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또 이렇게 뭐 젊은 감각의 카본 스타일로 딱 적용돼 있어가지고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12V 시거잭 2개, 그리고 AUX 단자, USB 포트 적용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auto and stop, 경사로 밀림 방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armrest 공간은 와, 이렇게 깨끗한 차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냉장고에서 꺼내왔어요, 이거.
<laughs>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먼지 한 톨이 없는 차들은요 진짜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왜냐면은 저희가 물론 뭐 실내 클리닝하고 광택 내고 해도 진짜 원차주님께서 차를 더럽게 쓰면요 이렇게 꼼꼼하게 닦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laughs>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만큼 차량 상태도 아주 끝장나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킹카에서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했고요. 자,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륜구동의 올뉴 투싼 찾는 형님들은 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가격 오픈하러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우리 촬영을 하는 허피디한테 한 가지 질문만 해볼게요. 자, 오늘 촬영 어땠어요? 소개하면서?
모던 등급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모던 모던 하더라고요.
이 사람 진짜. <laughs> 차량 상태가요 끝장났잖아요, 솔직히.
아니, 네, 상태도 뭐 후드에 조금 스톤 칩 있는 거 말고는 차량 상태나 디자인 다 좋았고요.
네. 네. 네.
실내도 좀 변태적으로 좀 너무 깨끗해서 좀 이상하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깨끗했고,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모던 모던하다.
아, 그래요. 맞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올뉴 투싼 모던 등급의 차량이었는데요. 추가 옵션으로 스타일 패키지에 베이스 초이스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은요 실속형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올뉴 투싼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6월에 등록된 현대 올뉴 투싼 1.6 디젤 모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올뉴 투싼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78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관리 상태 끝장나는 1.6, 자, 올뉴 투싼 차량이었고요. 연비 좋고 세금 저렴하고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자, 4륜구동의 올뉴 투싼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상태는요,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